69위 법정 스님의 무소유입니다.
이겁니다. 이겁니다.
귀한 책이에요.
정말 귀한 책.
귀한 책이에요.
정말 귀한 책. 예. 실제로 셀럽이 이 책을 추천하시면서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네.
배우 이민정 씨께서 예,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어? 오, 그 배우 이민정 씨요?
그렇죠.
네.
이병헌 씨의 어떤 부인 되시는.
네.
네.
자, 이 책은 아무것도 갖지 않았을 때 세상을 다 갖게 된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가지려고 집착하고 아웅다웅 살다 보면 결국은 다 잃게 되는 법이죠. 라며 추천을 해주셨고요.
네.
고 김수환 추기경님도 이 책을 추천하시면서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이 책이 말하는 것과는 달리 이 책만큼은 소유하고 싶다.
아, 다
다 그러네요.
정말 종교를 뛰어넘은 이 책에 대한 어떤 극찬을
소유하고 싶은 마음이네요.
아, 그러네.
해주셨죠.
종교를 뛰어넘었네요.
예.
예.
근데
진짜 냉장고에 요거 집에 갖고 계신 분 있습니까? 우리 중에? 어?
요 버전은 아니고요.
예.
중학교 2학년 때 제가 국어 선생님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국어 선생님이 저한테 이 책을 선물하셨어요. 그래서 그 버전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어떤 그 이유가 있기 때문에 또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소유욕이 또
그렇죠.
네.
강하신 거구나.
<laughs> 돈 타령 좀 그만해라, 어린
그러니까.
예.
것이 이러면서.
자꾸 친구 돈 뺏고 막 이러고. 예.
땡 뜯다가 걸려서.
아.
그만큼 저희 제작진도 너무너무 어렵게 구해서.
네, 어렵게 구했대요. 지금 이 책도 지금 사실은 새 책이 아니라 손때가 많이 묻어있는 그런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책입니다. 네.
자, 법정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많이 갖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얽혀 있다는 것이다. 이런 메시지를 주셨는데요. 입적 전에 부디 내 이름으로 출판한 모든 출판물들을 더 이상 출간하지 말아주십시오. 이런 유언을 남기면서 이게 사실 스님의 마지막 유산으로 절판되어 어떤 그런 사연이 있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귀하게 품귀 현상까지 일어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 거의 뭐 제 생각엔 출판사상 전무후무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1위부터 5위까지가 다 7, 8위까지가 전부 다 법정 스님 책으로 그런 시절이 있었죠.
법정 스님.
몇 년 전에.
네.